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어, 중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 나왔습니다. 이 현장은 십오 층까지 돼 있고요. 한 라인에 두 가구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실평수 같은 경우는 스물일곱 평, 그러니까 작지 않은 평수입니다. 지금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어, 이쪽 주방에 힘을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현장 바로 앞에는 공원이라든지 편의시설 잘 갖춰져 있으니까 요 좀 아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아, 부천 같은 경우는 드론 영상을 못 찍어요. 못 찍는 곳이 많아가지고 외부 영상 못 보여드리고 이제 바로 내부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중동 현장의 전실입니다. 신발장 다섯 칸 설치되어 있고 중간에 거울이 설치되어 있어 옷 매무새 가다듬기 좋겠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 볼게요. 먼저 메인 욕실 보겠습니다. 조금 아담한 것 같죠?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옅은 그레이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해 주셨고요. 환기창과 선반, 해바라기 수전, 샤워부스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중간방입니다. 슈퍼싱글 책상 놓고도 옷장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중간에 홈이 파져 있죠. 작은 화장대를 놓아도 좋겠습니다. 이 공간을 절대 죽이지 마세요. 예, 자그마한 환기창도 있어 좋습니다. 작은 방에 딸린 공간을 한번 볼까요? 네, 이곳은 실외기실과 대피 공간으로 되어 있네요. 대피 공간에 작게나마 팬트리 룸을 짜시면 수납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중간방을 다시 봐도 작은 사이즈는 아니네요. 그 다음은 거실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이 상당히 넓죠? 네, 실평수 이십칠 평 집입니다. 앞이 시원하게 뻥 뚫려져 있어 제 마음도 시원하네요. 공원 뷰라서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아트 월은 대리석 느낌의 폴리싱 광폭 타일로 시공해 주셨고요. 소파월은 소파 사 인용이 충분히 들어가네요. 케이씨씨 샤시 해주셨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간접등 넣어주셨고요. 메인등이 예쁘게 되어 있네요. 거실과 방은 모두 강마루 시공입니다. 다음은 어디를 보여드릴까요? 네, 안방 보여드릴게요.
퀸사이즈 침대 넉넉히 들어가고 벽에 벽걸이 티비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에서의 view도 정말 좋습니다. 침대 헤드 위로 넉넉하니 붙박이장이나 화장대를 놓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샤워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너무 좋습니다. 검정색으로 포인트 주셔서 고급스럽고요. 해바라기 수전, 선반, 젠다이, 선반까지 모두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어디일까요? 네, 바로 주방입니다. 주방 보실게요. 길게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진 구조입니다. 아일랜드 밑으로 육 인용 식탁을 놓아도 되겠습니다. 이곳에, 이곳은 냉장고 자리 두 자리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별도로 냉장고 칸은 없네요. 식탁 위에 안개등으로 포인트를 주셨는데요. 요즘에 이게 인기인가 봐요. 많이 보이네요. 주방 옆면은 금색빛과 청동빛이 도는 타일로 해주셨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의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되어 있네요. 넓고 깊은 싱크볼이 있고요. 조리대도 굉장히 넓네요. 가스레인지 삼 구 잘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도 조리대가 넓게 되어 있어 요리하기 수월하겠습니다. 상하부장이 꽉 차 있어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네요. 바로 옆은 다용도실입니다. 많이 넓진 않은데요. 알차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귀뚜라미 일 등급 해주셨고요. 바로 옆에 세탁기 놓을 자리가 있네요. 잘 활용하면 팬트리 장도 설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방 가는 길에 예쁜 폴리싱 타일로 시공해 주셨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작은 방입니다. 아담한 작은 방입니다. 이곳은 다용도실과 이어져 있는 방으로요. 어디로 이어질까요? <laughs> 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이번 영상 어떠셨어요? 앞뒤가 막힘이 없고 가슴이 시원해지는 집인 것 같습니다. 인기가 있는 부천 중동 현장으로 가성비도 좋습니다. 이 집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에 전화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박주아 과장이었습니다. 전 다른 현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